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한데 모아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결과입니다. 시작합니다. 노여움이 일면 그 결과를 생각하라. 공자. 품질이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지적 노력의 결과이다. 존 러스킨. 나는 중요한 슛을 놓친 결과에 절대 개의치 않는다. 그 결과에 대해 생각하면 언제나 부정적인 결과만 생각하게 된다. 마이클 조던. 위대한 업적은 대개 커다란 위험을 감수한 결과이다. 헤로도토스. 과거로 돌아가서 시작을 바꿀 수는 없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하여 미래의 결과를 바꿀 수는 있다. 클라이브 루이스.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 이것이 삶의 첫 번째 규칙이다. 두 번째 규칙은 이렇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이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홀리 라일. 현재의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의 결과다. 아리스토텔레스. 성공은 자연연소의 결과가 아니다. 먼저 자신에게 불을 지펴야 한다. 레기 기치. 사람들이 꿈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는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서 결과만 바꾸려고 하기 때문이다. 존 맥스웰. 얄팍한 사람은 운을 믿는다. 강한 사람은 원인과 결과를 믿는다. 랄프 왈도 에머슨.